어, 백신에 대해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은 첫 번째는 확실히 그 정확한 내용을 아는 게 중요하겠죠. 그 확- 정확한 내용을 알아야지만 어, 판단을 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로 발제를 해주실 분은 가천의대 예방의학과의 정재훈 교수님이십니다. 정재훈 교수님은 어, 코로나십구에 대한 여러 가지 그 내용들, 특히 백신 같은 이런 내용들을 굉장히 많이 어, 그 공부를 한 전문가이시고요. 지금도 뭐 굉장히 언론이나 이런 데서 이런 내용을 다루고 있는 전문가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정재훈 교수님이 정확하게 백신에 대해서 어떤 건가, 종류나 여러 가지 그런 거를 일종의 팩트체크 비슷한 그런 내용을 발표를 하겠습니다. 예, 정재훈 교수님 부탁드립니다.
아, 네, 소개 감사드립니다. 가천의대 정재훈입니다. 아, 먼저 그 과학기술인들이 지식과 양심에 따라서 국민들에게 설명드릴 수 있는 이런 자리를 만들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 발표 주제 부탁을 받았을 때 코로나십구 백신에 대한 팩트체크의 개념으로 부탁을 받았었습니다. 그런데 저도 솔직히 설명을 드려야 될 것이 있는데요. 우리 과학자들이 백신에 대해서 지금도 알아가고 있고 앞으로도 알아야 될 게 더 많습니다. 특히 백신의 효과성과 안전성에 대해서는 기존의 우리 예방의학자 또는 감염의학자들이 가지고 있었던 개념 말고 우리가 모르던 사실들이 많이 확인이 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팩트라고 하더라도 나중에 연구 결과에 따라서 충분히 바뀔 수 있는 사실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현재까지의 근거를 바탕으로 코로나십구 백신의 effectiveness와 효과성과 안전성에 대해서 최신 근거를 설명해 드리고, 그 다음에 우리가 국민들에게 안심시켜 드릴 수 있는 자리로 좀 저는 생각을 하고 발표를 준비를 했습니다. 먼저 첫 번째 백신의 효과에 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백신의 효과는 매우 명백합니다. 위에서 제일 왼쪽 위 그림을 보시면 우리나라의 확진자, 그 다음에 사망자, 백신 접종률이고요. 우리나라는 백신 접종률이 아직까지 높아지진 않았습니다만 이스라엘과 영국과 미국의 그래프를 보시면 백신이 얼마나 효과적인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백신 접종률이 높아지면서 확진자 숫자는 큰 폭으로 감소를 했고요. 확진자 숫자가 감소한 만큼 사망자와 중환자 숫자도 급격히 줄어들었습니다. 이게 눈으로 볼 수 있는 백신의 효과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 그래프를 벌써 일 년째 보아왔는데요. 근데 이 그래프를 보면서 희망을 느낀 적도 있고 굉장히 실망한 적도 많습니다. 지금은, 어, 실망을 넘어서서 다시 희망을 가지게 된 단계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요. 처음에 우리가 백신 접종을 시작을 할 때 정부가 내세웠던 캐치프레이즈를 생각해 보시면 십일월까지 전국민 칠십 퍼센트 접종을 해서 집단 면역을 완성하겠다, 집단 면역을 통해서 코로나십구를 종식하겠다라는 그런 메시지를 보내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런 그 집단 면역이 가능하다라는 사실을 영국과 이스라엘, 미국의 데이터가 초기에 보여줬습니다. 백신 접종률이 급격하게 올라가고 감염된 사람들의 비율이 이십 퍼센트 이상이 되면서 확진자의 숫자는 큰 폭으로 감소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 집단 면역이라는 것이 일시적이지만 존재할 수 있는 현상이구나, 그리고 집단 면역을 통해서 코로나십구를 통제할 수 있겠구나라는 그런 이제 가능성을 보여줬는데요. 최근에 영국과 이스라엘에서는 델타 변이에 의한 유행이 다시 진행되고 있습니다. 특히 영국은 델타 변이에 의한, 의한 재유행이 이제 심각한 상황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사망자의 그래프, 여기서 주황색으로 보실 수 있는 선인데 델타 변이로 인한 확진자가 늘어나더라도 사망자가 증가하지 않는다라는 것들을 영국의 데이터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백신의 효과라고 하는 것은 이때까지는 감염 예방, 집단 면역의 형성 이런 것들만 가장 중요한 목표라고 생각을 해왔습니다. 하지만 집단 면역의 달성, 그다음 집단 면역의 유지 가능성에 대해서 의문이 제기가 되고 있는 지금에서는 백신의 본질적인 효과와 목적이라고 하는 것은 중환자가 생기지 않고 사망자가 생기지 않는 상태에서 코로나십구를 더 이상 특별하지 않은 감염병으로 만들어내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백신의 효과는 아직까지 명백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델타 변이 바이러스에 대해서도 백신이 매우 효과적이라는 사실은 영국의 데이터를 통해서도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백신의 효과를 증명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가 실험실에서 우리가 백신의 효과를 추정해 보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로는 임상시험 또는 실제 접종 데이터를 바탕으로 효과를 산출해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런데 변이 바이러스에 대한 효과를 측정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것은 그 국가가 추적이 잘 이루어지고 있어야 되고요. 그다음에 그 추적이라고 하는 것은 확진자에 대한 데이터도 정확해야 되고 바이러스의 시퀀스에 대한 정보도 정확하게 있어야 되고 그런 정보를 빠르게 획득할 수 있어서 분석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변이 바이러스에 대한 백신 effectiveness를 가장 잘 분석할 수 있는 나라 중에 하나가 영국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영국에서 나온 최신 데이터를 보게 되면 백신을 이 회 접종할 경우에는 입원 예방에 있어서는 화이자가 구십육 퍼센트, 아스트라제네카가 구십이 퍼센트의 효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들어서는 백신의 효과라는 것이 감염 예방 효과와 사망 방지 효과 두 가지의 종류로 크게 나눌 수가 있고 그 두 가지를 일으키는 기전이 다르다는 사실이 이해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 이해를 바탕으로 감염 예방 효과는 변이 바이러스가 지속이 되면서 효과가 떨어질 가능성이 제기가 되고 있고요. 실제 데이터에서도 임상 삼 상 시험이나 이스라엘에서 초기 데이터보다는 조금 떨어진 화이자 팔십팔 퍼센트, 아스트라제네카 육십칠 퍼센트의 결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결국은 최신 데이터로 봐서 백신은 유행 통제에 있어서도 어느 정도 효과가 있고 사망 방지에 있어서는 매우 높은 효과를 보이고 델타 변이 바이러스에 대해서도 확진자 감소에 있어서도 어느 정도 효과, 그리고 사망 방지에 있어서는 뛰어난 효과를 보이고 있다라는 게 지금까지 알려진 정보입니다.
다음은 백신의 안전성에 대해서 조금 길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효과성에 대해서는 이미 많은 분들, 그 다음에 경험, 그 다음에 외국의 사례를 통해서 잘 이해하시리라고 믿습니다. 어, 백신 접종을 권고를 드리면서 전문가들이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백신 접종의 이익은 손해보다 압도적으로 크다. 하지만 백신은 백 퍼센트 안전한 것이 아니다. 그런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데요. 우리가 언론 보도를 통해서 다양한 백신 접종 후 사망 신고건이나 백신 접종 후의 이상 반응 신고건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실 겁니다. 근데 거기서 항상 나오는 이야기가 인과관계라는 이야기입니다. 인과관계인데 인과관계를 전문가가 이해하는 방식과 대중이 이해하는 방식은 매우 차이가 납니다. 대표적인 것으로 의사들이 사망진단서를 작성할 때 사인이 무엇인지 적는 그런 것들이 있는데요. 우리가 뇌출혈로 돌아가신 분이 있고 그분이 고혈압을 앓으셨다면 뇌출혈이 직접적인 사인이고 고혈압, 뇌출혈의 선행사인으로는 고혈압을 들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고혈압의 이유를 찾는다면 노화가 될 것이고요. 노화의 원인은 출생이 될 겁니다. 그런 것처럼 인과관계에서는 철학적인 면도 있고 우리가 과학적으로 완전히 증명할 수 없는 영역도 있습니다. 그런 것들에 대한 이해가 필요한 것이고요. 그리고 백신 접종 후에 생기는 매우 드문 이상 반응에 대해서도 다양한 사실들이 증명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임상 삼 상 시험까지 거쳐서 큰 이상 반응이 없는 것이 확인된 상태에서 출시된 백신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빠른 이제 시간 내에 개발이 됐기 때문에 긴급 사용 승인을 받은 백신입니다만, 지금 우리가 다루고 있는 이상 반응에 대한 문제는 백만 명당 몇 명 정도의 수준으로 발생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의학적으로 인과관계를 판단하는 데 가장 좋은 방법은 무작위 배정을 활용한 임상시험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임상시험은 백신의 경우에도 대규모로 수행되더라도 오만 명 정도에 불과하고, 그리고 환자군과, 그러니까 실험군과 대조군이 약 이만 오천 명씩만 배정이 되기 때문에 지금 발견된 희귀혈전증처럼 백만 명당 열 명 미만의 발생률을 보일 경우에는 임상시험에서는 발견이 불가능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때까지 세워왔던 그런 안전성에 대한 평가 체계를 넘어서는 상황이 되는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역학적인 연구, 접종을 하면서 감시와 관찰을 통해서 인과관계를 증명해 나가면서 접종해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문제는 백신 접종이 과거에 백 퍼센트 안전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과거의 사례를 보면 분명히 백신 접종이 큰 이상 반응을 많이 일으켰던 사례들이 있습니다. 천구백오십오 년에 소아마비 백신에서는 실제로 비활성화가 잘 안 되면서 소아마비 환자가 발생하고 사망한 일도 있었고요. 인플루엔자 백신 접종하고 나서 길랑바레 증후군으로 사망자가 발생한 사례도 있었습니다. 근데 이런 과거의 큰 사고를 바탕으로 현대의 백신 제조 공정, 그다음에 임상시험 절차들이 확립이 되었습니다만, 지금 코로나십구 시대에 요구가 되는 백신의 안전성에 대한 것들은 기존에 확립된 절차를 뛰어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코로나십구 백신에 드물지만 치명적일 수 있는 이상 반응, 특히 혈소판 감소성 혈전증과 바이러스 전달체 백신에 대해서는 인과관계가 이미 증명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에 대해서는 유럽에서 주로 사용을 하면서 연령 제한을 하는 방식으로 위험성에 대한 통제를 했고, 얀센 백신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서 주로 사용을 했는데 유럽과는 달리 얀센 백신에 대해서는 특정한 연령 제한을 걸지 않았습니다. 그런 것은 우리가 백신 접종을 얻을 수 있는 이익과 손해에 대한 판단을 넘어서서 백신이 가지고 있는 형평성이라든지 아니면은 활용 가치, 집단 면역의 필요성, 백신의 신뢰성 같은 외부적인 요인도 충분히 고려되는 점입니다. 그래서 어디까지나 의학적으로만 판단할 수 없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이제 영국에서 처음에 이제 백신 접종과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접종과 혈소판 감소성 혈전증에 대한 인과관계가 확인이 되었고요. 이런 것들은 우리가 백신이 백 퍼센트 안전하다라고 말할 수 없는 그런 근거가 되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었기 때문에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몇 세를 기준으로 접종해 줘야 되는지가 한 두 달 정도 전에 가장 중요한 문제였습니다. 그런데 백신의 이익이라고 하는 것은 궁극적으로 사망이나 중환자 예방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희귀, 희귀하지만 혈소판 감소성 혈전증 같은 경우에는 치명률이 있고 사망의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접종에서 얻을 수 있는 피해와 접종에서 얻을 수 있는 이익이 비교가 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최초에 비교하였을 때에는 삼십 세 이상부터는 이익이 큰 것으로 나타나서 삼십 세에 대한 접종 권고를 하였었고요. 그리고 이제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이제 각국에서 바이러스 전달체 백신에 대해서는 접종 제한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런 접종 제한이라고 하는 것은 철저하게 과학적인 근거를 바탕으로 이루어진 면이 있고요. 그리고 보수적으로 접근한 면이 있습니다. 국민에게 백신 접종을 함으로써 국민들에게 최소한의 건강상의 피해도 이제 회피를 하고 이익이 높은 방향으로 결정하려는 그런 시도였던 것 같고요. 이때까지 한 번도 대규모 백신 접종을 하면서 연령별, 성별별로 접종 제한을 해본 적이 없었습니다. 코로나십구 시대에 들어와서 우리가 대규모 데이터를 활용을 할 수 있게 되고 근거 기반으로 의사결정을 하게 될 수 있었기 때문에 나타난 좋은 정책의 사례라고 볼 수도 있지만 이 정책이 혼란을 초래한 경우도 있습니다. 분명히 백신 접종의 이익이라고 하는 것은 사망 말고도 이제 그 사망 말고 집단 면역 형성이라든지 유행 수준의 감소 같은 것들도 저희가 바라볼 수 있는 상황인데 거기에 대한 고려가 이루어지지 않고 백신에 대한 불신을 자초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판단을 계속해서 업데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접종을 하시고 불행히도 두 분의 희귀혈전 사례가 있었고 한 분이 안타깝게 사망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런 최신 역학적인 정보를 바탕으로 우리가 특정한 연령에 대해서 발생률을 측정을 하고 거기에 유행 예측 시나리오를 결합을 해서 어떤 연령층에 접종을 했을 때 가장 이익이 될 수 있을지, 그래서 현재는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은 오십 세 이상은 너무나 명백히 이익이 손해보다 크기 때문에 접종을 권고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스트라제네카 백신만 이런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고 mRNA 백신도 심근염과 심낭염 같은 심장염증성 질환과의 인과관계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희귀혈전과는 조금 사례가 다른 것이 어, 미국의 자료를 보면 입원, 아이씨유에 입원한, 중환자실에 입원한 사례가 삼백이십삼 건 중에 두 건에 불과하고요. 아직까지 사망 사례가 보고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사망의 관점에서 본다면 이게 백신 접종으로 얻을 수 있는 이익과 손해를 비교하면 아직은 이익이 훨씬 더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른쪽에서 보시는 것처럼 젊은 남성에서 어, 접종당 보고율이 어, 상당히 높고요. 백만 명당 육십이 건 정도 될 정도로 매우 높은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는 지속적으로 평가를 해야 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접종을 했을 때 몇 건의 코로나십구를 막을 수 있을지, 또 몇 건의 이제 그 심장염증성 질환으로 인한 입원과 중환자실 입원이 발생할지에 대한 평가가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근거를 바탕으로 국민들에게 가장 안전하고 가장 이익이 될 수 있는 그런 판단을 내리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이상 반응이 아니더라도 백신으로 인한 새로운 이상 반응을 어떻게 감시할 수 있는가에 대한 많은 논란이 있고요. 근데 이런 것들은 백신의 이상 반응이 존재하기만 한다면 지금은 모든 백신 접종자에 대한 의료 이용 데이터들이 모이고 있기 때문에 백만 명당 몇 건 정도의 증가가 있어도 저희가 확인해낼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위해서 필요한 것은 백신 접종하기 전후에 이상 반응이라고 간주되는 질환들의 발생률이 늘어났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고요. 그 다음에 평상시에 발생하는 질환 또는 평상시에 발생하는 사망보다 접종 후에 질환 또는 사망이 늘어났는지 확인하는 절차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런 절차에 대해서는 미국과 유럽에 대해서는 수십 년 전부터 데이터베이스가 확립이 되어 있지만 아직까지 우리나라에선 실시간으로 이런 데이터를 제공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환경입니다. 하지만 인과관계가 없다라는 것을 어떻게 증명해야 되는지는 과학적으로 너무나 어려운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백만 명의, 백만 명 중에 몇 명 정도의 수준으로 인과관계가 있다라는 것은 현재 데이터 사이언스를 확인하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이상 반응이 백신과 관계가 없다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은 법적으로는 입증 책임에 대한 이야기고 철학적으로는 악마의 증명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가 존재 부재에 대한 증명의 근거는 정말 어렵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이 과학에서도 특히 인과성에서도 똑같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평상시에 발생하는 것보다 얼마나 늘어나는지 확인하기 위한 여러 가지 작업들이 시도가 되었고요. 저도 백신 접종 전에 백신과 관련된 이상 반응의 발생 빈도가 어느 정도 되는지 국민들에게 알려드릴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해서 이런 연구들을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국민건강보험공단과 협력을 해서 빅데이터를 바탕으로 우리나라의 이상 반응의 평균 발생률, 자연 발생률을 측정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가장 어려운 문제입니다. 백신 접종이 전체 사망을 증가시키지 않은지에 대한 확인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논리적인 전개는 이렇습니다. 백신 접종은 경증 이상 반응이 빈번하게 나타나고 드물지만 중증 이상 반응이 존재를 합니다. 그리고 백신 접종은 기저질환이 있거나 고연령층에게 먼저 접종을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백신 접종 후에 기저질환이 경증 이상 반응이나 드물지만 중증 이상 반응에 의해서 악화가 되거나 알지 못하는 중증 이상 반응으로 사망이 발생할 개연성은 충분히 인정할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백신 접종이 전후에 전체의 사망률의 변화가 있는지 반드시 확인할 필요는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사회적 반응은 이 과학적인 절차보다 조금 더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이유는 백신 접종 후에 발생하는 이상 반응에 대한 인과성에 대한 국민적인 이해가 부족한 점, 그 다음에 전문가의 설명이 부족한 측면이 있습니다만, 그것보다는 백신 접종 후 발생하는 사망 또는 질환 등의 건강 사건에 대해서 언론에서의 좀 무절제한 보도, 속보성 보도가 국민들의 불안감을 더 가중시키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감염병, 특히 백신 접종 후의 이상 반응에 대해서 보도를 할 때는 감염병 보도 준칙에 따른 보도를 항상 요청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백신 접종 후 사망 신고에 대해서는 최근에 많은 국민들께서는 언론 기사를 포털을 통해서 보시는데요. 포털은 대부분 자극적인 제목이 붙게 됩니다. 그래서 백신 접종 후에 사망, 하지만 인과성은 확인되지 않아 라는 이런 기사들이 너무나 많이 나오고 있고요. 그런 것들이 오히려 백신의 신뢰성과 안전성에 대한 믿음을 저해하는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접종 후 보고된 사망에 대한 오해는 우리나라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건 최근에 나온 로이터에서 팩트체크를 다시 한 기사인데요. 우리가 베어스라고 해서 미국의 감시 시스템에서 사망 신고가 몇 건이 있다라는 것을 어, 항상 리포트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망 신고와 인과관계가 확인된 사망과는 큰 차이가 있고요. 거기에 대한 구별을 하지 않는 기사들은 로이터와 같은 저명한 언론사에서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과 영국에서는 백신 접종 전후에 사망률의 변화가 있는지 지속적으로 추적을 하고 있고요. 그 근거에 따라서 사망 신고는 매우 드물고 이 신고가 reporting 자체가 백신이 건강 문제를 일으킨다는 의미가 아니다라는 것을 미국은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국의 데이터에서도 현재까지 백신 접종과 사망의 증가 사이에서 관계를 찾을 수 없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나라에서도 백신 접종 후에 사망을 보고를 하고 있고요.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한 데이터상에서의 이상치는 아직까지는 발견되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백신 접종이 다 끝나고 난 다음에 반드시 다시 한번 점검해 볼 필요는 있고, 그 점검을 위해서 많은 전문가들이 독립적이고 객관적인 평가 기준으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